안녕하세요. 나를 위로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마법 Flowing Mind입니다. 오늘은 루이스 헤이의 책 미러 중에 13번째 날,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라고 믿기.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라고 믿기. 시작해 볼게요. 미러 워크를 활용하면 삶의 특정 영역을 치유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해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부터 살펴보자. 잠자리에서 일어난 후 한 시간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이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 남은 하루 동안의 경험을 좌우한다. 당신은 오늘을 어떻게 시작했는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한 말이 무엇인가? 불평했는가? 하루를 부정적으로 시작하면 절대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없다. 아침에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하루가 끔찍해진다. 지금부터 아침을 시작하는 방식이 하루 동안 겪을 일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겠다. 필자는 오랫동안 반복해온 아침 의식이 있다. 일어나자마자 침대로 약간 더 깊이 파고들며 숙면을 취하게 해준 침대에게 감사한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좋은 날이야. 정말로 좋은 날이 될 거야. 스트레칭도 조금 한다. 이렇게 몸과 마음을 스트레칭하는 것이 아침 일과다. 그 다음 본격적으로 하루를 준비한다. 하루를 준비하는데 대개 2시간이 걸린다. 필자는 느긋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다. 그래서 천천히 하는 법을 익혔다. 잠자리에서 일어나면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의식을 치르거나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최고의 하루를 보낼 준비를 하라. 이런 변화를 한꺼번에 이룰 필요는 없다. 그냥 아침에 치를 하나의 의식을 골라서 시작하라. 그 의식이 자리 잡으면 다른 의식을 골라서 실행하면 된다. 무리하지 마라. 기분 좋은 시간을 갖는 것이 핵심임을 명심하라. 이렇게 되뇌라. 오늘 나는 멋진 하루와 멋진 미래를 만든다. 당신은 삶의 복도에 서 있다. 뒤쪽에는 많은, 많은 문이 닫혀 있다. 이 문들은 당신이 더는 실행하거나 말하거나 생각하지 않는 것들, 하지 않는 경험을 상징한다. 당신 앞에는 끝없이 이어진 문들이 있다. 각각의 문은 새로운 경험으로 이어진다.
앞으로 걸어가면서 진정으로 원하는 멋진 경험으로 이어지는 문들을 여는 당신의 모습을 보라. 기쁨, 평화, 치유, 성공, 사랑으로 이어지는 문을 여는 당신의 모습을 보라. 이해, 연민, 용서로 이어지는 문, 자유로 이어지는 문, 자부심과 자존감으로 이어지는 문, 자기애로 이어지는 문, 이 모든 문들이 당신 앞에 있다. 먼저 어느 문을 열 것인가? 내면의 안내자가 당신에게 가장 좋고 영적 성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당신을 이끌 것이라고 믿어라. 어느 문이 열리고 닫히든 당신은 언제나 안전하다. 사랑을 위한 긍정적인 암시. 이 암시들이 실현될 것임을 믿어라. 자주 기쁜 마음으로 암시하라. 때때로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을 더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지 물을 거야. 당신을 사랑해. 더 많이 사랑하고 싶어. 나는 내 주위를 사랑의 눈으로 명확하게 볼 거야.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을 사랑해. 나는 내 삶 속으로 사랑과 로맨스를 끌어들이며 지금도 받아들일 거야. 오늘도 사랑에 빠졌어. 사랑은 사방에 있으며 기쁨이 나의 세상을 가득 채울 거야. 여기에도 사랑, 저기에도 사랑이야. 나는 매일 접하는 사랑에서 기쁨을 얻을 거야. 내가 가는 곳 어디든 사랑이 넘쳐. 나는 편안하게 거울을 보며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라고 말할 거야. 나는 지금 사랑, 로맨스, 기쁨, 그리고 삶이 안길 수 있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어. 나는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좋아. 나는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즐겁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어. 나는 아름다우며 모두가 나를 사랑해줘. 어디를 가든 모두가 나를 사랑으로 맞이해. 나는 건강한 관계만 맺을 거야. 나는 항상 정성스럽게 대우해주는 사람들과 소통할 거야. 나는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사랑에 감사해. 사랑은 모든 곳에 있어. 사랑은 기적이야. 나는 기적과 함께 할 거고 기적을 불러올 수도 있어.
오늘도 기적 만드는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나를 위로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마법 Flowing Mind였습니다. 감사합니다.